백억 부자가 말하는 주변 사람 말 들을 필요 없는 진짜 이유. 당신이 목표를 가지고 무언가를 할 때 주변 사람 말을 계속 듣다 보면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당신은 그저 당신 할 것만 하면 됩니다. 주변 사람들은 조언이랍시고 알아서 잘하고 있는 당신에게 이런저런 말을 건네는데 막상 들어보면 응원해주는 말보다 걱정하고 기운 빠지게 하는 말이 대부분입니다. 그들은 직접 경험해보지도 않은 일인데 말입니다. 물론 걱정하는 마음이 나를 생각하는 마음에서 나오기도 하겠지만 그런 말들이 쌓이다 보면 듣는 사람에게는 큰 스트레스로 다가오게 됩니다. 스트레스와 기운 빠지는 걸 넘어 자존감이 내려가고 자신감이 없어지고 불안함과 걱정이 커지게 됩니다. 선택과 책임은 내가 지면 되는 것입니다. 남의 말을 참고할 수는 있어도 이리저리 휘둘릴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남은 나를 책임지지 않고 후회도 결국엔 내가 하는 것이니까요. 모르는 것은 직접 배우면 됩니다. 객관적으로 바로 봐주는 사람에게 묻거나 책을 읽고 강의 듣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굳이 스트레스 받아가며 듣지 않아도 될 말을 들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일단 해봐야 성공일지 실패일지 판단할 근거가 생깁니다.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것도 남는 게 없습니다. 그렇기에 그냥 하면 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당신이 목표한 바를 분명 이룰 수 있습니다.